1956년 이집트는 나세르 정권의 등장과 함께 과거 영국과 프랑스가 차지하고 있던 수에즈 운하를 이집트 소유 국유화로 전환할 것을 천명했습니다. 그러나 영프 당국은 석유 수입의 단거리 루트와 통행세 확보 등 수에즈 운하를 통한 경제적 이익을 절대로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결국 영국과 프랑스는 이러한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 이스라엘과 결탁하여 군사적인 행동에 나서기로 마음먹습니다. 이렇게 영프의 지원을 받은 이스라엘이 이집트를 선제적으로 침공하고 영프 공수부대 또한 수에즈 운하를 비롯하여 카이로와 같은 수많은 도시들을 공습합니다. 영국과 프랑스는 이를 통해 전통적 제국주의 열강으로서 이집트의 버르장머리를 단단히 고쳐주고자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영국과 프랑스가 감행한 이러한 군사적 보복을 새로운 세력들이 막아섭니다. 수에즈 위기의 촉발 직후 소련은 이들에 대해 핵무기 폭격까지 거론하며 위협을 가하기 시작했고, 이러한 상황 속에서 미국은 소련을 제재하기보다 오히려 상호 서신까지 주고받으며 양국이 작금의 사태 해결을 위해 긴밀하게 협력할 것을 합의했습니다. 미소 양국은 막강한 국력을 바탕으로 영국과 프랑스에 대해 이집트에서 당장 철군하라며 압력을 가하기 시작했고, 결국 구제국주의 열강들은 새롭게 부상한 초강대국 앞에서 초라하게 물러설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렇게 세계는 미국과 소련의 양강체제에 완전히 못을 박아버렸고, 영국과 프랑스는 중동에서의 제국주의적 영향력을 급속도로 잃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때 프랑스는 깨닫게 됩니다. 더 이상 프랑스의 안보를 위해 미국만 믿고 있을 수는 없다. 이젠 스스로 지켜야 할 때다. 프랑스는 자국의 국제정치적 위상 회복과 확실한 안전보장을 위해서 미소 양강의 그늘에서 벗어난 프랑스만의 독자적인 노선을 걸어나가기로 결심합니다. 그렇게 프랑스의 핵개발이 시작된 것입니다. 사실 이전부터 프랑스 내부에서는 핵무기를 개발해야 하느냐 말아야 하느냐에 대한 은밀한 논의들이 오가고 있었습니다. 당시 미국이 서유럽 안보를 위해 구상한 나토와 같은 집단안보 시스템은 프랑스의 정치적 맥락과는 다소 맞지 않는 정책이었습니다. 역사적으로 수차례의 자유주의 혁명을 거치며 공화국을 수립한 프랑스는 그들 스스로 군대란 근대적인 주권의 상징이다 라고 여기고 있었으며, 따라서 자국의 안보를 타국에 의존하는 행위는 프랑스의 관점에서 분명 문제 요소가 될 수밖에 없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프랑스의 영원한 숙적이자 라이벌 국가인 영국은 이미 핵보유국으로서 소련에게 독자적으로도 막대한 피해를 입힐 수 있는 무력을 보유하고 있었으며, 미국과는 전후로도 긴밀한 밀월 관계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대륙 유럽 국가인 프랑스는 미영 양국과의 거리감과 또 그로 인한 안보적인 불안감을 느낄 수밖에 없었습니다. 당시 프랑스 핵개발의 핵심적 과학자인 골드 슈미트가 했던 발언은 이러한 프랑스의 현실을 노골적으로 드러내고 있었습니다. 프랑스의 무기력함이 세계에 널리 퍼져 있다. 우리는 영국에 의해 버려지고 나토에 의해 제한되고 미국에 의해 거부되고 소련에 의해 위협받고 있다. 이처럼 프랑스 내부에서는 이미 이전부터 자국의 강대국 지위 회복과 안전보장을 위해 꾸준하게 핵무기 개발에 대한 논의들이 오가고 있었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이 제공하고 있는 나토와 핵우산이라는 강력한 안보 시스템은 프랑스의 핵개발 여론을 억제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1956년의 수에즈 위기 당시 미국이 영프 양국에게 보인 모습은 프랑스 입장에서 더 이상 미국을 온전히 신뢰할 수 없는 존재로 여기도록 했으며, 이는 결국 프랑스가 핵무기 개발을 억제하던 마지막 브레이크를 해제하도록 만드는 결정적 원인이 되고 말았습니다. 핵이 없다면 국가의 주권 또한 보장받을 수 없다. 그리고 1958년 4월 11일 당시 프랑스 제4공화국의 수상이었던 펠릭스 가이아르는 내부적으로 핵폭탄의 제조와 실험을 명령 내립니다. 이후 말도 많고 탈도 많던 프랑스 제4공화국이 해체되고 이원 집정부제를 채택한 제5공화국이 출범하며 프랑스는 대통령 또한 새롭게 선출해야만 했습니다. 그렇게 제5공화국의 초대 대통령이자 프랑스의 제18대 대통령으로서 샤를 드골이 취임합니다. 드골은 취임 직후부터 과거 프랑스의 위대성 회복과 정치적 독립을 주장하며 미국의 종속에서 벗어난 자주 외교를 펼쳐나가기 시작했습니다. 말 그대로 Make France Great Again을 열렬히 희망하고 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처럼 프랑스가 스스로의 강대국 지위 회복을 위해 우선적으로 확보해야 하는 수단이 바로 핵무기였습니다. 드골은 일전에 가이아 수상이 명령 내렸던 핵실험을 재확인하며 더욱 본격적으로 추진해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드골은 프랑스가 당분간은 미국의 핵우산 하에 보호받아야 하겠지만 자주권 회복을 위해 신속히 핵무장을 해내야만 한다고 강조하며 노골적으로 핵무기 개발에 대한 의사를 밝혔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프랑스의 급격한 강경 핵개발 노선 채택에 대해 이미 핵무기를 보유한 미국, 소련, 영국 3강, 그리고 이탈리아를 위시한 나토 회원국들까지 전면적으로 프랑스의 정책을 반대하고 나서기 시작했습니다. 나토의 회원국들까지 줄줄이 반대하고 나서자 프랑스는 1959년 3월 나토 지휘하에 있던 지중해의 프랑스 함대를 철수시키는 매우 강경한 대응으로 맞섰습니다. 또한 같은 해 11월 드골은 사관학교 연설에서 프랑스의 방위는 프랑스에 의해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프랑스의 노력은 프랑스를 위해 쓰여야 합니다. 결국 우리는 몇 년 안에 우리의 목표를 달성해줄 힘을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그 힘은 핵무기이어야만 하며 그것을 생산해오든 구입해오든 그 힘은 반드시 우리의 것이어야 합니다. 세계 어디에서든 프랑스를 파멸시킬 수 있다면 우리의 힘 역시 세계 어디서든 작동할 수 있어야 합니다. 라고 발언하였습니다. 이와 같은 드골의 연설은 핵전력 보유에 대한 그의 의지를 명확히 보여주었으며 드골이 이미 나토와의 결별을 준비하고 있음 또한 드러내고 있었습니다. 드골은 나토가 유럽 국가들의 군사연합체가 되는 것이 몹시 못마땅한 상황이었습니다. 자존심이 매우 강한 프랑스의 입장에서 주권 국가, 민족 국가를 유지하기 위한 필수적인 요소는 군사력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맥락에서 나토라는 군사연합체는 각 주권 국가의 개념을 모호하게 만들어 프랑스를 단지 군소 유럽 국가 중 하나로 전락하게 만들 수 있는 시스템이었던 것입니다. 자신들의 존재감과 위대함을 되찾아야만 했던 프랑스는 이후 지속적으로 핵무기 개발에 박차를 가하였고 1960년 2월 마침내 사하라 사막의 르간에서 원자폭탄 실험에 성공하며 전세계 네 번째 핵보유국의 지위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프랑스가 핵개발에 성공한 바로 다음 해인 1961년 독일에서는 베를린에서 또 다른 위기가 발생하게 됩니다. 동독 치하의 동베를린은 날이 갈수록 번영해가는 서독 치하 서베를린과 대비되며 계속해서 동베를린 내 이탈자들이 발생하고 있었고, 이에 한술 더 떠 서방 측이 지속적으로 개방된 베를린을 통해 스파이를 보낸다는 의혹 또한 제기되고 있었습니다. 이에 동독 정부와 소련은 1961년 8월 13일 동베를린과 서베를린의 왕래를 봉쇄하기 위한 장벽, 즉 그 유명한 베를린 장벽을 쌓아버리기에 이릅니다. 이렇게 서구권과 동구권의 긴장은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고조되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상황 속에서 핵무기를 장착한 그들, 프랑스 그리고 드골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장벽까지 설치되는 양 진영 간 위기 상황 속에서 드골은 소련 제국, 전체주의 체제, 전체주의의 굴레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독재라는 과격한 발언들을 뱉어내며 소련과 동독 당국에 대한 맹공격을 퍼붓기 시작했습니다. 이 같은 프랑스의 강경한 대응을 바라보던 미국은 우리도 당신들의 입장에 동의합니다 라고 맞장구를 쳐주며 이들의 비위를 최대한 맞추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프랑스가 나토를 탈퇴할 생각을 접도록 하기 위해 나토는 앞으로도 군사연합체가 아니라 유럽 국가들 간의 동맹체제로서만 남을 것입니다 라고 안심시키며 프랑스를 회유하고자 하였습니다. 그러나 프랑스는 미국의 회유를 흘려들으며 계속 일정 거리를 유지하고 그들만의 독자적인 노선을 견지하고 있었습니다. 당시 드골은 유럽 국가들이 미국에 계속해서 안보를 의존하게 되면 결국 미국의 종속적 지위로 전락할 것이라고 판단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특히 프랑스는 결코 그렇게 되어서는 안 되며 프랑스가 강대국 지위를 회복한 상태여야만 유럽이 미국과 소련의 간섭에서 벗어날 수 있으며 이에 따라 자주적인 유럽의 안보와 평화를 도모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렇게 미국 그리고 영국과도 지속적으로 마찰을 빚으며 독자 노선을 걸어가던 프랑스는 1966년 3월 7일 나토 통합사령부로부터의 탈퇴를 선언합니다. 그리고 이것도 사실상 프랑스가 핵무기를 가지고 있기에 가능한 선택지였습니다. 이후 프랑스는 정치 및 군사적으로 더욱 자율성을 가지며 국제무대에서 자신들의 목소리를 높여나갈 수 있었습니다. 그들은 유럽연합의 전신인 유럽 공동체 형성을 위해 서독, 베네룩스 등 유럽 국가들과의 협력을 적극적으로 도모하며 자신들의 전통적 강대국으로서의 입지를 다시 한번 다져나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영상 마무리에 앞서 여러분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었던 말이 있습니다. 우선 항상 지식한잔 채널 관심있게 지켜봐주셔서 늘 정말로 정말로 감사합니다. 제 과업들 때문에 영상 활동도 자주 하지 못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늘 긴 시간 기다려주시고 재미있게 지켜봐주시는 여러분께 항상 죄송한 마음이 들어요. 제가 <laughs> 수줍음이 많아가지고 <laughs> 지금처럼 이런 말씀 드리는 게 정말 부끄럽기도 한데요. 그래도 이렇게 감사 인사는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 앞으로도 영상 주기가 짧아질 것이라는 보장은 드리지 못하지만 그래도 늘 여러분들께 최대한 자세하고 정확한 정보 전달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전에 저희 교수님께서 이제 제가 처음에 채널 시작할 때 해주셨던 말씀이 하나 있습니다.
사기꾼이 되지 말아라. 돈을 쫓아가지 말고 너의 능력 되는 만큼만 해라. 조금만 자료조사를 좀만 더 허술하게 해도 영상 올리는데 드는 시간이 확 줄어들어서 가끔씩은 정말 이런 조회수 때문에 돈을 쫓고 싶은 유혹이 강하게 들 때도 있습니다. 부정할 수 없어요. 그거에 대해서는 부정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그럴 때마다 과거에 교수님께서 해주셨던 저 한마디가 계속해서 저를 가야 할 길에서 이탈하지 않도록 꽉 붙잡아주곤 합니다. 앞으로도 공부 계속 이어나가면서 여러분들께 부끄럽지 않은 떳떳한 정치학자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전히 너무나도 부족한 정치학도 지금까지 지켜봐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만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